평안한 한 주 보내셨습니까? 녹색이 짙은 나무들이 만들어주는 그늘이 너무나도 고마운 유월 첫 주 광진뉴스입니다. 오늘은 성령강림 두 번째 주일이며 삼위일체 주일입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리라는 약속의 말씀 따라 영혼 구원에 힘쓰는 절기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서울성전 이 차 전도대회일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 오신 새가족과 믿음을 회복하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앞으로 사 주간 우리 교회에서 예배드리시면서 믿음 생활에 잘 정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녁 예배는 서울성전에서 여섯 시에 연합으로 드리며 국민 가수 오키 권사 초청 찬양과 간증의 시간을 갖습니다. 모두 참석하셔서 말씀과 찬양, 간증을 통하여 은혜와 신앙 결단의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시흥성전은 일 차 전도대회일이 다음 주일이며 이번 주는 초청 방문 주간으로 초청장과 신문을 전하면서 전도대회일 만남을 면밀하게 약속합니다. 다음 주일 시흥성전 일 차 대회 저녁에는 특별행사로 미스터 트롯의 류지광 가수 초청 공연을 갖습니다. 교회 부흥과 전도대회 승리를 위한 릴레이 기도회가 실시되고 있습니다. 릴레이 기도는 교구별로 시간을 정하여 서울성전은 컨벤션홀에서, 시흥성전은 본당에서 실시합니다. 교인 여러분께서는 우리 교회의 부흥과 이번 봄 전도대회를 통하여 구원받고 회복할 영혼들을 위해 릴레이 기도에 적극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올해 목표 가운데 하나님의 명예의 전당으로 충만한 교회를 정하여 실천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교인들로 구성되어 있고 교인들이 드리는 헌금으로 세워지고 유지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세우신 우리 교회를 유지하고 헌당하기 위해서는 교인 여러분 모두의 참여가 요청되고 있습니다. 믿음의 전당, 명예의 전당에 참여하는 것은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한 초석을 놓는 것입니다. 명예의 전당 헌금 작정서는 로비에 비치되어 있으니 작성하셔서 헌금 시간에 내시거나 교역자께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올해 성령부흥회가 오는 십구일 월요일부터 이십일일 수요일까지 서울성전과 시흥성전에서 개최됩니다. 신앙의 혁명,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열리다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번 성령부흥회에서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으로 신앙과 인생 혁명을 이루고 승리하는 길에 대하여 더욱 심층적인 복음의 말씀이 펼쳐집니다. 교인 여러분께서는 기도로 준비하시고 신앙의 일대 혁명을 이룰 수 있는 이번 부흥회에 참석하셔서 승리하고 축복받는 신앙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제사십일 회 평신도 전도 동력 세미나가 사단법인 미래목회 주최로 오는 칠월 삼십일일부터 팔월 이일까지 소망교회 수양관에서 열립니다. 지난 삼십 년간 한국교회의 전도 열풍을 불러일으켰던 전도동력 세미나는 코로나 이후 교회 침체를 극복할 유일한 교회 성장 프로그램으로 벌써부터 복음 전파의 사역에 동참하기 원하는 많은 목회자들과 평신도 전도자들의 신청이 몰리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기독공보 등 기독교 언론에서도 집중 보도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삼 년 반의 공백을 깨고 이미 지난 이월 말 대폭 개편된 내용들로 제사십 회 세미나가 열린 전도 동력 세미나는 이번 사십일 회에서는 실상이 바뀌면 실체가 바뀐다는 주제까지 더하여 더욱 새롭게 진행될 예정입니다. 원로 목사님은 지난 금요일 우리 교회에서 운영 지원하고 있는 삼정종합사회복지관을 방문, 시설 운영 상황을 살펴보고 발전 계획에 대한 슈퍼비전과 회의도 주재하셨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천십육 년부터 운영하고 있는 삼정종합사회복지관은 위탁 당시 노후된 시설과 사업의 다양성 부족으로 제대로 된 역할을 수행하기 어려웠으나 원로 목사님의 정기적인 전문적 슈퍼비전과 우리 교회의 인적 물적 봉사와 지원으로 지금은 부천에서 가장 주목받는 복지관으로 발전하였습니다. 삼정복지관은 특히 지역의 복지 욕구에 부합하는 전문 서비스 제공을 위해 저소득 청소년 꿈이룸 지원사업, 다문화 가족 지원사업 등 다양한 복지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건축헌금 명단입니다. 명예의 전당 헌금을 드리신 분들입니다. 오늘도 예배를 통해 은혜 넘치는 주일과 은혜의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